안녕하세요. 광교곰입니다. 오늘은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 청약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, 수원시 구도심에 위치한 브랜드 아파트입니다. 크게 나무랄 데 없는 입지입니다. 아파트가 좋냐 나쁘냐가 물론 문제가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당첨이 돼야지 의미가 있는 겁니다. 아무리 좋으면 뭐합니까? 당첨 안 되는데 그림의 떡이죠. 그래서 일단은 당첨 확률을 높이는 쪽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청약통장은 서울 같은 경우는 1,500만 원 이상이면 모든 평형 다 가능하죠. 경기도는 500 이상이면 다 가능합니다. 근데 사실은 큰 평수를 필요하신 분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그렇게 큰 평수는 필요 없습니다. 근데 서울은 기왕이면 한 1,000만 원 정도까지 예치금을 넣어 놓으시면 135제곱미터 이하는 다 청약이 가능합니다. 경기도는 400 이상만 넣어 놓으면 거의 다 청약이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103제곱미터 같은 경우 서울은 1,000만 원 이상이 필요하고요. 경기도는 400 이상이 필요하죠. 근데 그 청약 예치금 조금 부족해서 이거를 못 넣는다면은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서울은 1,000만 원 이상, 경기도는 400 이상. 그 다음에 세대주 조건도 미리미리 갖춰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요즘은 거주지가 중요합니다. 해당 시에 거주해야지만이 1순위 당해로 청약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미리미리 거주지 요건을 충족시켜 놓는 게 중요합니다. 요거 조금 부족해서 청약 못하면 억울하죠. 그래서 이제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 같은 경우는 일단은 수원시 거주자에게 우선권을 줍니다. 그래서 수원시 1년 이상 거주자입니다. 1년이 안 됐거나 경기도 거주자들은 후순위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1순위 당해에서 마감이 된다면 청약 기회조차 없는 거죠. 과거에는 서울, 경기, 인천에만 거주하면 다 청약이 가능했는데 요즘은 해당 시 1년 이상 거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2년 이상으로 강화됩니다. 그래서 이런 조건들을 미리미리 갖춰 놓으시면 언제든지 좋은 아파트가 나오면 청약하는 겁니다. 청약은 쉽습니다. 인터넷 청약홈 들어가셔서 클릭 몇 번 하면 끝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니까 이 조건들을 미리미리 갖춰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
수원 센트럴 아이파크는 39제곱미터가 있습니다. 거실 하나에 방 하나, 1+1 구조죠. 분양가 3억입니다. 뭐 웬만한 오피스텔보다 좋습니다. 오피스텔이 뭐 보통 이제 원룸형 오피스텔이 많은데 이거는 방이 하나 있는 구조고 구조도 이렇게 나쁘지 않습니다. 물론 이제 주방과 화장실이 이렇게 맞붙어 있어서 그렇게 좋진 않지만은 그래도 뭐 웬만한 오피스텔보다는 훨씬 좋은 구조입니다. 584가구가 있는데요. 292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. 일반 분양은 거의 129동에 모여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241가구가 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임대, 주로 임대고요. 주로 130동입니다. 그 다음에 조합원분이 뭐 몇십 개 있습니다. 요거는 사실 그렇게 인기 있는 평형은 아니지만은 3억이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한 1억 5천 정도만 있으면 대출 끼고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부담스러운 건 아니기 때문에 자금이 좀 부족한 분이나 싱글 세대나 또 이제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요게 좀 경쟁률은 좀 낮을 겁니다. 왜냐하면 청약 통장 한 번 쓰면은 5년 이상 청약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청약 통장을 쓰기는 좀 어렵지만은 또 뭐 자금 사정이 넉넉지 않고 식구가 뭐 많지 않다면은 사실은 요것도 괜찮습니다. 요거는 앞으로 임대 수요도 괜찮을 겁니다. 그래서 요거 괜찮다고 뭐 싱글이나 뭐 신혼부부 특공, 뭐 가점 낮은 분들, 이런 분들은 요거 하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59제곱미터는 분양가가 4.9억이고요. A형과 B형이 있습니다. A형은 조합원들이 많이 가져가서 일반 분양은 많지 않습니다. 당연히 저층도 많겠죠. 그래서 사실은 별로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B형은 460가구 중에서 408가구를 분양합니다. 굉장히 많죠. 근데 이것도 괜찮은데 좀 동향이라서 뭐 꺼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뭐 동향, 남향 <laughs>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. 남향이 물론 좋습니다. 하지만 동향도 뭐 이렇게 사는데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. 당첨된 다음에는 아, 남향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당첨 안 된 분들은 뭐 사실은 뭐 동향이나 남향이나 뭐 크게 의미가 없는 거죠. 그래서 당첨되는 게 중요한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73제곱미터는 분양가가 5.7억입니다. A형이 있는데 731세대 중에서 643가구를 이제 일반 분양합니다. 양이 제일 많죠. 643. 근데 요건 좀 타워형입니다. 근데 타워형도 판상형보다 뭐 통풍이나 이런 게 안 좋은 건 맞습니다. 그래서 판상형이 좋죠. 근데 뭐 타워형도 살아보면 좀 통풍이 좀 안 좋고 여름에 좀 그 맞통풍 구조면 훨씬 더 시원하거든요. 근데 뭐 더운 날은 어차피 에어컨 켜야 되고 요즘은 에어컨 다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으로 설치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적극적으로 제가 볼 때는 청약하셔도 일단 당첨되면 이제 판상형이 좋지만 당첨 안 됐는데 뭐 의미 없죠. 이게 뭐 아이 타워형 그래서 안 된 게 낫다, 그건 아닙니다. 일단은 당첨되는 게 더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B형이 있는데 B형은 판상형입니다. 그리고 270가구나 됩니다. 280가구, 89가구 중에서 270가구가 되니까 꽤 많은 거죠. B형도 괜찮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양이 좀 적지만 뭐 이거 거의 남향이고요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84제곱미터가 전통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평형인데요. 분양가는 6.5억이고 A형이 501가구가 있는데 일반 분양이 311세대입니다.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한 200가구 정도 가져갔다는 거죠. 그래서 요거는 좀 저층이 있긴 있는데 500가구 중에서 300가구 남아있다는 건 뭐 그렇게 적은 건 아닙니다. 그래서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근데 뭐 저층이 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야 됩니다. 그 다음에 84제곱미터 B형, 이것도 뭐 구조 거의 비슷합니다. 이렇게 차이는 없는데 이게 주로 동향입니다. 예. 그래서 그리고 일반 분양이 많습니다. 그래서 괜찮은데 동향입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동향 가리지 마시고 일단은 당첨되는 게 중요합니다. 103제곱미터 물론 넓고 좋죠. 근데 이제 이거 분양가가 한 7.8억 정도 되고요. 몇 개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렇지 사실 뭐 좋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물론 좋은 아파트, 좋은 층, 좋은 향 좋습니다. 근데 당첨이 안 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당첨이 될 수 있는 거, 일단은 자금 사정이 돼야 되고요. 그 중에서 이제 당첨 확률이 높은 쪽으로 청약하시기 바랍니다. 꼭 당첨되세요. 이상입니다.